카르상, はじめまして。ちょっと外取ってから入ってもいいですかね。はい。 이렇게 생겼네. 요거, 여러분, 요거 타고 그 가게 앞까지 데려다 주는 건가 보다. 아, 이 재밌네. 카르상. 무료 안내소. 한국인 대환영 술집 소개, 포차, 소프, 풍속점. 맛있는 가게와 맛집. 예쁜 여성 만나고 싶은 분은 용기를 내서 말을 걸어달라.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칼 아저씨, 안녕하세요.
あー、どうもありがとう。はじめまして、カルさんです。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이제 번역을 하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 ここは無料案内所って、どんな店ですか？
はい。はい。無料案内所っていうのは、基本的に中洲にあるお店は全部紹介できます。飲食店、風俗店、キャバクラ、スナック、
はい。
福男カールおじチャンネルニムガドッグ。
ラウンジ、ガールズバ
자, 여기 무료 안내소는 그 음식점, 그 다음에, 나카스 안에 있는 음식점, 맛집이죠. 그 다음에 또, 가르스바, 걸스바, 캬바크라, 또, 소프?
ー。はい、ガールズバー。はい。
소프라는 本番ありですか？
ソプラノ、いや。はい、ありです。
あ、いやー <laughs> エロマッサージとはちょっと違うんです。
ちょっと違います。はい。
아, 에로 마사지랑 조금 다르대. 근데 여러분, 이 박수 치는 가게예요. 예, 이상한 가게 아닙니다. <laughs>
韓国人の男性と日本人の女性が愛し合うということですね。
아, 한국 남자와 일본 여자분이 박수 치는 장소다.
お風呂遊びです。
そこは、韓国人も入ってもいいですか？全然OK ですか？
もちろんです。今もう韓国人さん、僕月間600人ぐらい来られてて、はい。
600。와, 여러분, 한국인 들어갈 수 있고, 지금까지, 예, 한국, 예, 여미새, 꽈추 새끼들이 600명이 왔었다라고. <laughs> 値段は大体いくらぐらいですか？
もう幅がすごくあるんですけど、一番安いお店で60分で2万2000円。
はい。あはい。
一番高いお店でもう14万ぐらいまであります。
자, 우선은 여러 가지 이제 장르가 있는데, 가격 차이가 있는데, 가장 싼 가게가 22,000엔, 가장 비싼 가게가 14만엔, 140만 원이죠. 60분. 왜 그렇게 비싼지 물어볼게요.
はい。
180분 동안, 별의별 걸 다 할 수 있대요. 영화를 봐도 되고, 같이 밥을 먹어도 되고, 데이트 코스지. 그러니까. 그 소프란도란 가게에서 여러분 가장 잘 나가는 친구들, 선전을 그 여자들로 밀고 있는, 그래서 서비스도 모든 게 다 이렇게, 인정돼 있는 그런 친구들이 그 가격을 받고 한다. 후쿠오카 하카타 비진,
はい。
소프란도 하카타 비진가.
はい。博多美人。
아, 하카타 미인들이 일하고 있는 가게라고, 여러분.
大和なでしことかって言いますね。と、なでしこ。
야마토 나데시코?
はい。これは日本の美人のことをそう言います。
아, 야마토 나데시코.
はい。
아, 일본 미인을 부를 때 총칭하는 말이래. 야마토 나데시코.
いや。
네, 그러면 普通に女性と日本の女性と会うときにヤマトナデコって言う。
なでしこって言ったら喜ばれます。
아, 일본 여자분한테 이 말을 야마토 나데코라고 얘기하면은 기뻐한대요. <laughs> 여러분들이 무료 안내소가 수십 군데가 있지만 막상 들어가려고 그러면 긴장 타서 못 들어가. 일본어도 안 되고. 그러니까 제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이분이 한국말 잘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한국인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고 계시고, 그다음에 여기 올리브 돌김이 있어요. 네, 한국 좋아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번역기 쓰시면서 열심히 이렇게 안내를 해주신대. 그러니까 여러분 상담만 받으러 왔다가 안 맞으면은 그냥 딴 데 가셔도 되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오우, 듬직하셔.
じゃあ、カール特選のお店を5軒ぐらい紹介します。
はい. 자, 카르상이 본인이 꽉 잡고 있는 가게에 5군데를 소개를 해주시겠다고. 자, 여러분, 가게 안에는 들어가지는 않고 가게 밖에서 어떤 가게인지 가격이나 이런 거 소개를 하고 그런 걸 4군데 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그 걸스바 들어가서 노는 걸로. 지금부터 가는 가게는 어떤 가게인지 한번 여쭤볼게요. 나카스에서 한국인이 가장 싸게 놀 수 있는, 예, 그런 가게래요, 여러분.
こちらになります。
はい.
クラブビューティーということですね。
클럽 뷰티.
はい。
예, 이런 분위기, 여러분. 예, 20대의 초반에, 예, 일본 걸스가 일하는.
もしもし。
예, 料金システムはこれですか？
はい。大体ここは60分で言ったら、通常外国人さんがと思ったら2万5千とか3万円ぐらいするんですね。
はい。はい。あー、高いですね。
はい。カールのだったら2 万2000円まで割引して。
はい。자, 여러분, 이 가격이 아니고, 60分の値段ですか？
はい。はい。
외국인이 여기로 오면은 원래 60분에 2만 9천 엔.
2万2000円まで。
카르상 紹介잖아요.
なかったら2 万5000円とか3万円です。
25,000원에서 3만원 받아버리는데, 카르상 소개로 오면은 22,000엔에 된다고. はい,次行きましょう。
よいしょ。はい。
자, 이거 여러분, 진짜 이거 개꿀 효자 방송이에요, 여러분.
これがもしも彼女がいたら、別なんですけど、ここは60分3万円のお店で、コンセプト店なんですね。
はい。はい。아, 60분에 3만원짜리 가게고, 컨셉 가게래요, 여기는. 例えば、コンセプト、
ごめんなさい、3万5千円ですね。
아, 35,000엔, 35,000엔.
はい。コンセプト、コンセプトっていうのが、彼女がもし何々だったらみたいな。
はい。はい。
看護婦さんだったらとか。
아,
なんだったっていうコンセプトを作って。
자, 컨셉 가게고 똑같이 소프인데 もし彼女が 모모だったら 만약에 여자친구가 모모였으면 여기에 들어가는 단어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돼요. 상상 속에 이미지 속에서 만드시면 돼요. 무슨 느낌인지 알지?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これが姉妹店で、もし妻って言われてるんですけど、もしも満たされたい美人妻とっていうので、これもコンセプト店で、人妻さんと遊びです。
대박이네. はい. 아, 이거 자매점. はい. 아, はい. はい.
年齢が30代から40代。
아, 여기는 이제 그 아까 그 저기는 그 좀 어린 친구들, 여기는 이제 자매점인데 여기는 나이가 살짝 있대요. 30대부터 50대까지. 그래서 이것도 똑같은 컨셉입니다. 60분에 22,000엔, 여러분.
はい。はい。
자, 여러분, 그 사진이 저게 어떻게 어플을 쓰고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저게 만약에 사진에 속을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만나가지고 그 확실히 귀여운 애들만 연결을 한대요, 이분이. 여러분, 외치세요. 카르상 업! 외치시라고요. はい.
クラブピアさん。
クラブピア。
ピア。
はい.
ここは、上級店。中洲でもベスト5に入る高級店の1個下ですね。
아, はい. 아, 여러분, 자, 그, 나카스에서도 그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그 상급 가게, 상급 クラブ、上級のクラブですね。
はい。で、これが、この料金帯に、がもう案内所の料金、案内所になります。
はい。아, 60분, 60분 3万円、60분 3만 엔.
はい。はい。
외치세요! 카르상, 어, 뭐, 이야. 어? 형 달라 보인다. <laughs> 자, 60분 24,000엔.
4000円。
바니 복장을 한 약간 그 레벨이 중급이래요, 여기는. 예, 여러분.
これは20代から20代中盤の子が多い。
자, 20대부터 20대 중반까지. 예, 그 바니를 좋아하시는 분들 가시면 됩니다.
はい。
자, 그 바니바 중에 막 이렇게 뚱뚱하고 못생긴 애 본 적 없지 않냐? 그래서 오사카에서 많이 봤는데요. 그랬더니 막 웃으시더니 여기는 괜찮다. 여기도 여자를 보고 결정할 수 있다라고.
예.
이야, 좋아요, 좋아요. <laughs> はい。
どんどん大好きな、いたずらバニーの姉妹店で、いたずらパイパイちゃん。
아, 자,
おっぱい専門店です。
저기는 바니 소프고, 여기는, 이타즈라, 파이파이, 오빠이, 승가 얘기하는 거죠?
パイパイ。
ここはおパブみたいな感じですか？
いや、これもおっぱい専門のソープランドです。はい。
아, 오빠이, 그 승가 전문의 소프란도, 여러분. 어? 그러면 여기는 가슴 큰 분들이 근무하시는 데인가?
いたずらバニーのパイ パイ
잠깐 일단 물어볼게요.
あ、じゃあ、撮影していきます。
저 혼땡이랑 본점이랑 자매점이 어떻게 다른지.
お願いします。
예, 혼땡 또 시마이땡 나니가 돈나 치가이가 아리마스.
こっちはいたずらバニーちゃんでバニーコスプレなんですね。
はい。저기 바니 코스프레 혼땡 본점은.
こちらはいたずらパイパイちゃんと言って、
はい. 아, 동정을 코아스?
だから、部屋に入った瞬間からおっぱいがブロンって出てますんで。
동정을 들어가 순간에 승가가 뻐렁 하고 나온다는데 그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일단은 동정을 뽀개겠다 뭐 그런 컨셉인 것 같은데 일단 뭐 경험해 보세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 <laughs> 次行きましょう。
はい、ですよ。日本でも韓国でも共通なんですけど、やっぱり悪い人は悪い人いっぱいいるし、
はい。はい。はい。あ
見てきたんですけど、紹介してくださいとか、ごめんなさい、今日はいないですとか。
ー。はい。자, 여러분, 와, 진짜 멋있다. 뭐라 그랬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좋은 애도 있고 나쁜 애도 있고 하는데, 일단은 자기도 역시 유튜브가 왔고, 그 유튜브의 효과를 보고 싶어서, 그래서 만약에 유튜브를 보고 왔어요. 근데 만약에 오늘 본인이 판단했을 때 예쁜 애가 없다. 그러면은 자기도 장사는 해야 되지만, 죄송하지만 오늘은 예쁜 애가 없어요. 라고 거절을 하겠대.
ちょっとむちゃくちゃ楽。
どうも、はじめまして。
今から見に行くザ・エスペランス。
はい。はい。
頂点の一番上のナンバーワンのプレミアム城です。
じゃあ、はい。あ、ナンバーワン。
真っ白さん。ナンバー
あ、いいですか？あ、どうも。じゃあ、行きましょうだな。
ペラペラね。
あ、英語がペラペラ、영어를 잘한대요. 아, 僕はあんまり英語は。
もう素晴らしい感じだけど、脱いだらバッキバキなんで。
아, 이렇게 사복을 입었을 때는 되게 상냥해 보이지만 벗으면 음함하다.
さっき言ってた180分から14万。
아, 180분에 14만의 그 여성분.
こちらのお店。はい。こんだけ可愛い。
아, 저분이 일하는 데를 이제 가는데 우연히 만난 거네, 지금 우리가.
むちゃくちゃ可愛いです。
タイミングがナイスですね、今の。
いや、もう素晴らしい奇跡です。
기적의 타이밍이다.
予約しても会えないんです。
아, 예약을 해도 못 만나는 분이다. 라고. 와, 도대체 서비스가 어떻길래 180분에 14만 엔을. はい。
これがエスペランサの本店。
에스페란자.
ザ・アネックスっていう、これが本店ですね。
에스페란자노 본점. はい。
で、ここが料金がこの料金になります。
저기 60분에 35,000엔.
はい。
뭐 タックスとかないですか?
これはお店に行くとタックスと説明になりますけど、こちら案内所は全部この料金でいきます。
아, 어디 가게든 가게를 직접 가면 여러분 그 tax랑 지명료 뺏기는데 본인 소개로 가면 없대, 그런 거 일체. 여러분, 이 오늘 남자들한테 혜자 방송이네.
で、界隈のすべての頂点ナンバーワンの店がこのザ・エスペランサ。
네. 아, 여기 나카스의 최고, 네, 넘버원 가게가 여기래요.
자, 여러분.
はい。
자, 잠시 자, 여러분, 이게 원래는 여기가 소프란도를 원래 절대 못 찍게 돼 있는데, 여기 그 회장님이 한국인을 좋아하셔가지고 특별하게 찍게 해주신 거예요.
すいませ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여러분, 지금 오늘 난리 났습니다. 자, 여기 입구부터 시작할게요. はい、案内してくださ
ここは完全予約制で、普通は初回から予約できないんですけど、カール案内所のご紹介だと初回からもご予約できる。
い。はい。아, 자, 여러분, 여기는 완벽한 예약제 소프란도고,
はい。お邪魔します。
원래는 예약을 안 하면 안 되지만은, 예, 바로 당일날 소개도 안 해주지만, 카르상 통하면 해준다고, 여러분. 난리 났습니다. 예. 오, 간접 체험. 아, いいですか?すいません。お願いします。 자, 일단은, 어휴, 왜 이렇게 럭셔리해, 여기? 야, 뭐야?
ここでお酒を飲んでいただいて。 はい。
아, 여기서 술을 일단 마시라고, 여러분.
はい。これは、もう女の子と一緒に飲んでいただいてもいいですし、一人で待ってる間に飲んでいただいても大丈夫。
はい。はい。はい。아, 여자분을 기다리면서 마셔도 되고, 여자랑 같이 마셔도 된다라고, 여러분. 난리 났습니다.
これが Japanese number one mountain。富士山ですね。
후지산, 넘버원.
はい。じゃあ、いいですか？
はい、お願いします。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여러분?
ここは、タバコも吸い放題。
뭐야? 다 받고 아무거나 다 필 수 있고요.
映画見放題。
영화 아무거나 다 볼 수 있고요. 술 아무거나 마실 수 있고요.
で、
아, 한국인이 엄청 좋아한다. 맛도. これは何で使います？
これはマットで、ローションを全身に塗って。
はい。아, 로션을 그 온몸에 발라서 남자와 여자가 박수를 친다라고. <laughs>
こうですね。
はい。
これはもう、クイクイ入ってきますからね。
はい。아, <laughs> 잠깐만.
お風呂もね。日本のもうお風呂いろいろ使えますんで。
はい。아, 이야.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어마어마하네, 지금.
そうでしょ。こんなん見えることないので。
잠깐만. 아, そうですね. 야, 후지산. 이 방 이름이 후지산이에요, 여러분.
で、まあ、ここで。
그래서 여기서 럭셔리하게 즐기세요라고, 여러분. 미쳤습니다. 와, 진짜 럭셔리하다. 나 그리고 이거 방송 될 줄 몰랐어. 미친 거 아니야? 자, 여러분, 여기서 3시간, 3시간 14만 원이라고 했잖아. 3시간 여기서 계속 같이 있어도 되고, 밖에 데리고 나가서, 예, 데이트하거나 식사하셔도 된다고, 1시간 정도.
さっきのマシロさんとここで遊べるということ。
아, 나로도 아까 우연히 만난 그 여자분도, 예, 여기서 같이 즐길 수 있다. <laughs> 아니, 이야. 야.
どうでしょう。
すごいですね。
これが中洲の最高。
아, 여기가 나카스 최고의 소프란도다. 아, もう終わりですか。
これが俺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や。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た来ます。あ、また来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예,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라고 했는데, 제가 오면 안 되죠, 여러분. <laughs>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여러분 미쳤다. 대박이다. 이야.
支配人さんですね。
支配人아, 一番아.
はい、支配人さん。一番偉い方です。はい。ザ・エスペランス。
지배인분, 여러분, 지배인분, 안녕하세요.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はい、失礼します。失礼します。 미쳤다, 여러분. 찢었다. 소프란도 씨, 안에까지 찍게 해줄 줄 몰랐네. 어? 와, 뭐야. 네, 여기는 이 친구의 두 번째 가게. 두 번째 가게. 자, 이제부터 그 카루상이 소개해주는 걸스바 한번 놀러 갈게요. 아, 이거 타고 가는 건가? 아, 야, 대박. 아, 乗ってもいいですか?
どうぞ。
이야, 뭔가 대접받는 기분이에요, 여러분. 이야, <laughs> 너무 좋은데? 뭐야? 출발! 소프 관광 출발! <laughs> 아, 동남아에서 보던 거. 야, 이거 타고 시물에 나카스 시내 한복판 들어가서 캬바크라나 걸스바 들어가면 존나 웃기겠네. 이거 다른 한국인 관광객 600명 타봤다는 거 아니야? 어? 대박이네, 씨.